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 마이클 심입니다. 아리조나 민주당 상원의원인 커스틴 시네마 의원이 12월 9일 금요일 날 민주당을 탈당한다고 전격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게 겉으로는 별거 아닌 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 커스틴 시네마 의원의 민주당 탈당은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후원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여러 가지를 그 화면의 아래쪽에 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민주당 상원의원 중에는 이 당적만 민주당으로 가지고 있지 그 정치 성향이라든가 어떤 것을 표결에 붙일 때 그 던지는 표를 보면 사실상 보수 공화당이라고 해도 좋을 만한 민주당 의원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웨스트버지니아주 상원의원인 조 맨신 의원이고, 또 한 명이 바로 그 이번에 탈당을 한 커스틴 시네마 아리조나주 민주당 상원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그동안에 쭉 있었던 문제를 봤을 때 이 웨스트버지니아의 조 맨신 의원이 탈당을 먼저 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조 맨신 의원은 아직 탈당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조용히 있었던 이 아리조나의 커스틴 시네마 의원이 전격적으로 탈당을 발표를 한 것입니다. 자, 이 시점과 상황이 좀 우리가 이렇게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 시점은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의 중간 선거가 막 마무리된 시점이고, 이 일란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에 트위터가 그동안 얼마만큼 사악한 짓을 해오면서 민주당과 같이 썩어 돌아갔는지를 계속해서 1차 공개, 2차 공개가 있고, 뭐 이제 조만간 있으면 3차 공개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러한 시점에서 그만둔 것이 돼서 더욱이 더 이 관심이 쏠리는데, 사실 이 시네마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아리조나에서 그 벌어지고 있는 일을 자기 그 고향주니까 쭉 보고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리조나의 마리코파 카운티가 이제 가장 큰 카운티인데, 여기서 공화당 성향이 많거나 또는 중도 성향이 있는 이런 투표구에서는 기계가 다 이렇게 막 망가져서 투표를 못하게 되는 이러한 야비하고 더티한 방법을 쓰면서 선거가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캐리 레이크 아리조나 주지사에 출마한 공화당 후보가 지금 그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 선거에 승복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저는 이 찬사와 박수를 보냅니다. 이 캐리 레이크 공화당 후보에게. 왜 그러냐면은 누가 봐도 이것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로 속임수를 쓰면서 이 치팅을 한 겁니다. 작년부터 계속해가지고 합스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트위터에다가 계속 압력을 넣으면서 자기와 관련된 나쁜 것을 다 삭제하고 지우고 없애달라고 해서 그렇게 트위터가 이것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 막 밝히고 있는 거예요. 사실 그 아리조나나 이번에 조지아주도 며칠 전에 이제 그 선거가 끝났는데 이 우편 투표에서 들어온 그 표를 정확하게 사인이 맞는지, 제대로 올 때서 왔는지, 그 다음에 유권자 등록한 사람이 한 게 맞는지를 다 봐야 되는데 이런 것을 제대로 하지 않고 적당히 처리한 다음에 그냥 민주당 성향으로 해서 표를 다 붙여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허첼 워커가 진 걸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정말로 이게 지금 큰 문제입니다. 이것을 지금 우리가 그 공화당에서 앞으로 해결해야 할 큰 과제인데, 여기에 그 주지사라는 사람이 잭 캠프라는 사람이고, 여기 그 조지아주의 국무장관으로 있는 사람이 브래드 래펜스퍼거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완전 RINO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기득권 공화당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부시라든가 미치 머카널, 또 밋 람니, 뭐 또 이 알래스카의 뭐 리사 머코스키, 뭐 이런 종류. 그러니까 전통 establishment 공화당의 그 성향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전통 공화당이 트럼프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전통 공화당을 뺏어갔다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endorse를 한 허첼 워커 같은 출마자가 승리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endorse한 후보들을 떨어뜨리는데 오히려 민주당보다도 공화당에서 더 힘을 썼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안 그런 척 하면서 은근히 아까 말씀드린 방법으로 국무장관이나 이런 걸로 있으면서 이 우편 투표를 적당히 해가지고 실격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표가 많은데도 그냥 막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조지아에서도 민주당이 또 승리를 한 겁니다. 자, 요즘 미국 주류 언론에 트럼프 대통령만큼이나 이렇게 많이 단골 손님으로 다루어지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입니다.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에 트위터가 그동안 민주당과 손을 잡고 내통하면서 썩어 돌아가면서 어떻게 민주당을 도왔고 어떻게 우파 공화당을 거짓말을 동원해서까지 찍어 눌렀는지를 일론 머스크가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1차 공개에 이어서 이제 2차 공개도 며칠 전에 있었는데, 1차 공개는 마이클심 TV의 191회에 제가 다뤘습니다. 1차 공개는 2020 대선 직전에 민주당과 트위터가 손을 잡고 어떤 식으로 이 바이든과 헌터 바이든 스토리를 삭제를 하고 감추고 거짓말을 하고 이렇게 해서 숨겨줬는지, 그래서 뭐 헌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라든가 중국과 관련돼서 얼마만큼 거기서 돈을 먹고 그 뒤에 이제 빅 맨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 아버지 당시에 현직 부통령이었던 바이든에게 뭐 일정 퍼센티지를 주는, 그러니까 헌터 바이든 이 친구는 이제 front man이고, 헌터 바이든을 뭐를 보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크라이나나 차이나가 돈을 주겠습니까? 자기 아버지가 부통령이니까 돈을 된 거죠. 완전히 범죄자 집안입니다, 이게. 그런데 그 스토리를 다 감춘 거예요, 트위터가. 2차 내부 공개를 일론 머스크가 또 터트린 것은 뭐냐면, 그것은 이겁니다. 섀도우 밴의 그를 터트린 거예요. 섀도우 밴을 했다라는 증거를 터트린 겁니다. 그러니까 섀도우 밴이라는 게 뭐냐면, 저도 이제 섀도우 밴의 피해자인데, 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우파 정치인뿐만 아니라 우파 유튜버라든가 우파 SNS를 하는 사람이 트위터에 뭐를 올리려고 하면 이것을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이 우파 SNS를 하는 본인은 못 느끼게 잘 모르게 해서 이걸 찍어 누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튜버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제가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트위터에서 일론 머스크가 증거를 다 내놨죠. 그게 뭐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대통령이 하던 이야기가 맞은 겁니다. 뭐냐, 이 친구들이 찍어 누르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할 때 니네 가짜 계정이 몇 개나 되는지 사실대로 말해라 라고 하면서 negotiation을 했죠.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겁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15,000에서 1년 동안 그냥 정지 상태예요. 올 초부터. 그 전에 영상을 하나 올리면 보통 10,000명 뭐에서 12,000, 15,000도 보고 이랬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몇천 명 안 봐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5,000에서 7,000에서 끝나는데 그 view가.
좀 많은 사람이 지식을 공유할 만큼 그러한 중요한 이야기나 이런 거는 2, 3천, 뭐 3, 4천 원에서 끝나버립니다. 이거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구독자분 중에서 저에게 연락을 해 오신 분이 몇 분 계신데, 뭐 좋아요도 안 눌러진다. 어떤 거는 자기가 알림 설정을 해놨는데도 뜨질 않는다. 자기가 들어가 다시 재확인해 보니까 틀림없이 돼 있는데 안 뜬다. 뭐 이렇게 해서 그 연락을 해 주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거를 섀도우 밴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섀도우는 그림자인데, 그림자처럼 보이지 않게 뒤에서 밴, 막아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laughs> 이 섀도우 밴의 피해자인데, 이번에 2차 그 공개에서 내부 트위터 파일을 섀도우 밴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하고 있었다는 증거를 다 일란 머스크가 공개를 해버린 겁니다. 자, 이렇듯이 지금 상당히 일란 머스크는 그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일란 머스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저도 댓글 중에 이렇게 보면은 특히 한국에서 계시는 분들이 머릿속에다 칩을 박는다는 그 미친 인간인데 뭘 일란 머스크를 그렇게 띄우고 좋아하느냐, 이런 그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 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미국의 언론이라든가 이 미국에서는 일란 머스크가 그 머리에다 칩을 박는다는 것을 그렇게 비난하거나 아니면 언론에서 다루거나 그러는 데가 전혀 없습니다. 이 얘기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일란 머스크가 세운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뉴랄링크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란 머스크는 처음에 이 페이팔을 일란 머스크가 CEO였어요. 자기가 설립을 했고 나중에 거기서 이제 이걸 나왔죠. 그리고 나서 스페이스X, 또 테슬라, 그 다음에 뭐 뉴랄링크, 뭐 보링 컴퍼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뉴랄링크는 이 신경계통의 연구를 하는, 의학적으로 이런 쪽으로 그 깊은 연구를 하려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제가 그 학교로 오기 전에, 그러니까 9년 전에 저는 이 메디컬 디바이스, 의료기기 쪽에 있었습니다. 상당히 큰 이 세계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러한 그 의료기기 회사인데, 그래서 저도 1년에 몇 번씩 꼭 트레이닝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이 의학계에서 잘 발달되지 않고 많이 그 개척이 안 된 분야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개척이 안 된 게 피부과하고 신경과입니다. 잘 몰라요, 아직도 많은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좀 획기적으로 그 연구를 하는 그런 거니까, 거기에서 이제 그 사람 머리에다가 뭐 칩을 심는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또 그러한 것을 뭐 테스트 하려고 하는 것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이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본인이 원치 않으면 안 해도 되는 거고, 지금 유럽의 몇 군데서는 이제 벌써 뭐 칩을 몸에다가 넣고 이렇게 하는, 저는 그거 반대합니다. 저는 그거 좋아하질 않는데, 뭐 본인이 volunteer하고 본인이 원하겠다고 해서 하는 거야 뭐 그걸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리고 이것은 뭐 어떻게 뭐 누구를 조종하고 로봇 인간을 만들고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신경과 계통의 어떤 그 획기적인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을 발전을 모색하기 위한 수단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identity politics로 쪄들어버린 이 미국의 정치는 이제는 일란 머스크도 이제 적으로 몰아가는 겁니다. 왜냐? 바른 이야기를 하니까. Identity politics라는 게 이제 뭐 말이 근사하고 멋있는 것 같지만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편가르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편가르기가 identity politics예요. 네 편 내 편 갈라놓고 하는 건데, 자, 일란 머스크는 이제 완전히 보수 우파의 편이 됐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래요. 물론 일란 머스크는 그 전에 오바마와 힐러리를 찍었고 민주당 성향으로 투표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공개적으로 선언했어요. 자기는 이제 공화당으로 투표할 거고 민주당은 버렸다. 그러면서 지금 트위터에서 내부 파일을 공개하면서 그동안에 숨겨왔던 증거들을 다 이렇게 내놓고 있죠. 예, 그래서 일란 머스크도 지금 공격을 당하는 겁니다. 이 민주당 사람들한테. 뭐 이런 거 저런 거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막 이렇게 몰아대는 거겠죠. 그리고 벌써 뭐 세무조사를 한다 하면서 뭐 정부가 트위터라든가 테슬라에 개입을 하려고 하는데 쉽진 않을 겁니다. 그게 뭐 또 잘못하는 게 없으니까. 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제가 끝까지 지지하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야말로 그 개인적으로 비즈니스를 70이 될 때까지 했기 때문에 이 워싱턴 같이 같이 썩어 들어가는 swamp에 빚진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겁니다. 예, 정치적인 빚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소신껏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야말로. 이번에 시네마 의원이 탈당을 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일란 머스크와도 무관치 않은 게, 특히 아리조나에서 민주당 성향이었던 사람들은 인디펜던트나 공화당으로 돌아왔을 가능성이 높고 조지아라든가 이런 다른 데서도 그런 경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네마 의원이 미리 자기는 인디펜던트다라고 아리조나 자기 유권자들의 표를 의식해서 한 것도 있지만은 이번에 이 일란 머스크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 언론의 자유를 주장하면서 많이 숨겨왔던 것을 하나씩 하나씩 폭발적으로 이렇게 공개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와 때를 맞춰서 이제 내가 말을 갈아타야 되겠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주변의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